안녕하세요. 가치주사 TV입니다. 오늘 볼 기업은 정상 JLS라는 곳이고요. 정상어학원 생각하시면 됩니다. 분류는 교육 서비스업이에요. 현재가 6,400원, 시가총액 1,003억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사실 이 교육 분야, 특히 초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이런 학원 같은 경우는 담배처럼 산업 전망이 그렇게 밝진 않아요. 왜냐면 저출산 기조로 학령 인구가 감소하기 때문인데, 한국교육개발원 통계를 보시면 2013년, 2014년부터 감소폭이 둔화가 되고 실제로 횡보를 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중학교는 내려가고 있는데 이것도 당연히 횡보를 할 거예요. 왜냐면 초등학생들이 그대로 중학생으로 올라가는 거니까 당연히 그렇겠죠. 그러면 학생 수 감소로 인한 악재는 잠시 밀어놓고 결국 우리나라의 학부모들이 사교육에 얼마나 돈을 쏟아붓느냐, 이게 핵심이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사교육비가 계속 늘어나는 중이고, 특히 시간이 지날수록 소득이 증가하다 보니까 가계소득의 10%를 사교육비로 쓴다 라고 하면 300만원 벌 때는 30만원을 쓰다가 지금은 400만원, 500만원을 버니까 40, 50을 쓴다는 거죠. 그래서 산업 전망이 밝은 건 아니지만 그렇게 어둡지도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뭘 하는 회사냐, 이런 것들을 해요. 그런데 주로 오프라인 강의를 많이 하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번 코로나에 타격을 받았어요. 2020년 1분기, 2분기에 실적 악화를 겪었습니다. 3분기부터는 다행히도 정상 궤도에 올랐다고 해요. 그렇지만 아직까지 주가가 박살이 나 있는 상태고 저는 주워 담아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지분 구조를 보시면 깔끔해요. 회사가 작아서 그런지 국민연금은 없고 대주주 매도 이슈는 1월에 한 번 있었어요. 저 KB자산운용에서 7% 넘게 가지고 있었는데 지분을 줄였습니다. 그리고 아직 잔량이 남아있는데 들고 갈지 또 던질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래봤자 4% 분량이고 유동주식이 보시는 것처럼 50%가 되기 때문에 던진다고 해도 피해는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고요. 차트를 보시면 제가 코로나 때 주가가 박살이 나서 아직 회복을 못했다고 했죠. 아직도 바닥을 기고 있어요. 코로나 이전의 차트는 그냥 이익 수준에 따라서 그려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2016년에 뛰었다가 2018년에 주춤하고 2019년에는 다시 올라갔죠. 재무제표를 보시면 2016년에 당기순이익 37% 증가를 하고요. 2018년에는 반토막이 났다가 2019년에 다시 회복을 했죠. 주가랑 거의 비슷하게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고, 2020년 사업 보고서가 나왔는데 매출은 조금 줄었지만 이익은 67억 수준으로 나름 선방을 했어요. 그리고 순이익률은 8% 정도 봐주면 될 것 같고 PER은 15 정도 평가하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배당 수익률도 5% 중반에서 6% 초반까지 방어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배당 성향을 보시면 초과 배당을 해주면서까지 배당금을 지키고 있고, 앞으로 배당금이 뭐 올랐으면 올랐지 웬만큼 이익이 떨어진 거 아니면 그냥 430원을 지켜줄 것 같고, 이 회사가 또 최대주주 차등 배당을 해요. 배당 성향도 높은데 최대주주가 덜 가져가니까 소액주주들한테는 호재겠죠. 최대주주가 300원밖에 안 가져갑니다. 뭐 실적 예측도 한번 해봤는데 근거가 있다기보다는 그냥 가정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21년에도 코로나 영향이 좀 있으니까 매출 900억 수준, 2019년 수준도 회복 못한 겁니다. 900억 수준으로 잡아주고 순이익률은 아까 봤던 대로 8% 적용을 해줬고요. 그러면 EPS가 459원에 PER 15를 곱해주면 6,885원이 나옵니다. 현재가가 6,400원이니까 7.5% 수익이 되겠고요. 2022년에는 매출 1,000억을 봐줬고, 왜 이렇게 성장을 하듯이 가정을 했냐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2015년부터 매출이 줄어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계속 성장을 해왔고, 물론 당기순이익은 조금 들쭉날쭉했지만 영업이익을 보시면 쭉 잘 매출액 따라서 올라왔죠. 이번 2020년은 조금 아쉽지만 이 추세라면 성장세를 이어갈 거라고 봤어요. 그리고 매출 1,000억에 순이익률 8% 하면 7,650원까지 볼 수 있겠고, 그러면 19.5%의 시세 차익이 나옵니다. 물론 이 중간에도 실적 발표가 되면 될수록 목표가 수정을 계속 해줘야겠죠. 그리고 중요한 건 배당금 430원, 지금 6,400원이 현재가니까 배당 수익률이 6.7%예요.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배당 신뢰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초과 배당을 하면서까지 지켜줬다는 말은 앞으로도 지켜줄 가능성이 크다는 말이고, 그래서 저는 이 정도면 현재 상황에서 은행주보다, 은행주 저번에 산업분석 때 봤었죠. 은행주들 대부분이 지금 배당 수익률 5% 초반 아니면 4% 후반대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배당 신뢰도가 좋은 종목이 6.7%를 준다면 은행주보다 이 주식이 좋지 않을까. 물론 시가총액도 작고요. 거래량도 많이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큰 금액을 들어가지는 못할 거예요. 호가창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호가에 매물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도 저는 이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차트로 보시면 저 초록선이 배당금 430원일 때 6% 선의 주가 방어선이고 빨간색이 목표가입니다. 지금 사놓고 목표가가 빠르게 온다면 그냥 팔고, 만약에 목표가가 안 와도 1년, 2년 그냥 6.7% 배당을 먹으면서 기다릴 수 있는 그런 회사예요. 물론 갑자기 회사 사정이 악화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모든 회사가 같은 조건이니까 이 정도면 꽤나 안전하게 수익률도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